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이삼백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식으로 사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며 일 인 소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를 보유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만 이천칠백칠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